화요미스테리 극장. 가나가와현의 저주받은 차. 1970년대 초 어느 일요일 오전, 일본 가나가와현의 한 중고차 매장에 한 남자가 찾아온다. 그는 마음에 드는 차를 찾기 위해 주차되어 있는 중고차들을 이리저리 살펴보고 있었는데, 그때 사장이 그에게 다가와 말을 걸었다.
무슨 차 찾으세요? 어제 아주 싼 값에 나온 차가 있는데 한번 보실래요? 얼만데요? 그냥 100만 원만 주세요.
100만 원이요? 너무 싼데. 아이, 무슨 차가 그렇게 싸요? 사장이 가리킨 곳에는 출시된 지 몇 년 지나지 않은 차가 서 있었는데. 헉, 이 차예요?
어때요? 이 정도면 완전 거의 새 차죠 뭐.
이게 진짜 100만 원밖에 안 된다고요? 에이, 사고 난 차 아니에요?
아이, 그럴 리가 있나요? 주인이 돈이 급해서 급처분하는 거예요. 정말 아무 문제 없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사장의 말에도 남자는 왠지 미심쩍은 기분이 들었고, 정말 사고 이력이 없는지 부품에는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 차량 본네트를 열고 여기저기를 꼼꼼히 살펴보기 시작한다. 진짜 깨끗하네요. 어?
그거 봐요. 거의 새 차라니까요. 어때요? 이 차로 하시겠어요?
예, 구매할게요.
솔직히 100만 원이면 저희 남는 것도 없어요. 거의 공짜로 드리는 거예요. 완전 공짜.
기분 좋게 계약을 마친 남자는 새로 산 차를 끌고 중고차 매장을 빠져나가는데 검은 승용차 한 대가 그의 차를 천천히 뒤쫓기 시작한다. 그 차 안에는 정체불명의 누군가가 타고 있었는데 남자는 싼 값에 차를 얻었다는 생각에 기분이 좋은 나머지 낯선 차량의 존재를 눈치채지 못한다. 얼마쯤 지났을까? 남자가 집에 거의 다 도달했을 무렵 자신을 뒤따라오는 낯선 차량의 존재를 눈치채는데,
뭐야? 왜 이렇게 바짝 쫓아와? 아, 이 터널만 지나면 집이니까 빨리 가야겠다. 어이.
남자는 속도를 올리며 눈앞에 보이는 터널을 향해 질주한다. 그리고 그 낯선 차를 따돌렸다고 생각한 순간 터널 속에서 맹렬한 속도로 자신을 뒤쫓고 있는 차가 보였고 그는 알 수 없는 섬뜩한 기분에 사로잡힌다. 그리고 그때 뒤따라오던 차가 상향등을 쏘며 경적을 울리기 시작했고 공포심을 느낀 남자는 속도를 더 높여 터널을 빠져나온다. 터널을 빠져나오자 더 이상 낯선 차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고 안도의 숨을 내쉰다. 집에 도착한 그는 차에서 내려 재빨리 집으로 뛰어들어간다. 하지만 창밖에는 그를 뒤쫓던 검은 승용차가 세워져 있었고 정체불명의 누군가가 그의 뒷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겁에 질려있던 남자는 아침 일찍 잠에서 깼고 그가 출근 준비를 마치고 집 밖으로 나가려는 순간 전화벨이 울린다. 이상한 기분이 든 그는 전화벨 소리를 무시하고 나가버린다. 그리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저는 어제 선생님의 차를 뒤쫓았던 가나가와현의 형사입니다.
어제는 많이 놀라셨죠? 다름이 아니라 어제 선생님이 사신 그 중고차는 제가 수사 중인 사건의 가장 중요한 증거품입니다. 지난 1년 동안 그 차의 주인이 10번이나 바뀌었는데 10명 모두 차 안에서 의문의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제 놀라운 장면을 보았습니다. 선생님의 차가 터널로 들어서는 그 순간 옆자리에 정체를 알 수 없는 여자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 여자가 선생님의 목을 조르려고 하기에 급히 상향등을 쏘고 경적을 울리며 뒤쫓았습니다. 신기한 건 터널을 나오자마자 옆자리의 여자가 사라졌다는 겁니다. 혹시 출근길에 오늘 꼭 차를 타셔야만 한다면 터널로는 절대 들어가지 마시고 꼭 돌아가세요. 그리고 하루빨리 차를 폐차하십시오. 그 길만이 선생님의 목숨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 저녁에 찾아뵙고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하세요. 미스테리 전문가 프로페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담 섀도우입니다. 오늘 이야기도 굉장히 흥미진진한데요.
네.
이 남자 마지막에 죽은 건가요?
네, 죽은 겁니다. 이제 11번째 희생자가 된 거죠.
마지막에 제가 연기했지만 제가 무서웠거든요.
네.
근데 이건 실화인가요?
실화인지 괴담인지 확실하게 검증이 안 돼 있어요. 실질적으로 이게 일본 가나가와현 같은 경우는 일본 내에 공포 미스테리 매니아들의 유명한 심령 스팟, 성지 같은 곳이에요.
네. 네. 아, 성지.
네, 실질적으로 여기에서는 굉장히 많은 유령에 대한 목격담이 들리고, 대표적인 게 이제 쿠츠포 터널 같은 경우, 여기 지금 이야기도 이제 터널이 나오는데, 쿠츠포 터널을 비롯해서 가나가와현에 있는 터널들에서는 정말 귀신을 목격했다는 이야기가 수없이 많아요.
네. 네.
그래서 그 터널들을 찾아가는 젊은 미스테리 매니아들이 매년 정말 가나가와현을 방문해요.
음. 네. 아.
그리고 가나가와현 자체에 대해서 사람들이
네.
뭐 전 세계에서 가장 무서운 곳 중에 하나다라고 평가할 정도로 이 현 전체가 좀 공포 미스테리 매니아들에게 흥미를 끄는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예요.
음.
근데 1970년대 이야기다 보니까 사실 확인과 검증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이 괴담의 뒷부분을 본다면 실질적으로 이 사건이 가나가와현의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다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근데 이 팩트 확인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국내에서 이 이야기가 굉장히 유명세를 떨친 건 1990년대에 SBS에서 토요미스테리 극장이라는 프로가 있었어요.
음. 네. 아, 기억나요.
네, 이 토요미스테리 극장 3회 방영분에 이 이야기가 포함되어 있어요.
네네.
이걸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일처럼 각색했던 부분이 있거든요.
음.
그리고 이 가나가와현의 그 귀신 들린 차 혹은 뭐 저주받은 차, 이 이야기는 우리나라에서 떠돌고 있는 괴담이죠.
네.
자유로 괴담,
네.
자유로 귀신 이야기와 함께 접목되면서 90년대에 공포물을 좋아하신 분들에게는 상당히 섬뜩하고 오싹한 기분을 안겨줬던 이야기예요. 어쨌든 이 차에 대해서는 경찰이 폐차 작업에 들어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그래서 이 차는 지금 폐차됐다. 이 이야기의 진위 여부를 떠나서 폐차됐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폐차됐다고 해서 그 여자 귀신이 사라졌다라고 볼 수는 없고, 그리고 이 여자 귀신 같은 경우에서는 그 존재가 나오는 부분들이 이거예요.
아, 네. 네.
이 차의 첫 번째 주인이 뺑소니 사고로 죽였던 여인일 것이다 라는 추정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첫 번째 주인에 의해서 뭐 억울하게 죽은 여성의 뭐 원기가, 원념이 뭐 그 귀신의 형태로 돼서 그 차 안에 남아 있었고, 그 첫 번째 주인을 어떻게 보면 터널 속에서 살해했겠죠.
음. 원한다. 네. 네. 음.
그리고 이후에 떠나지 못하고 이 차가 팔려서 주인이 바뀔 때마다 그 여성은 그 귀신은 계속적인 살인을 반복해왔다.
이 차가 팔리고. 네. 근데 실제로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섬뜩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자그마치 10명의 억울한, 아니, 의문의 죽음이 있었다.
네. 네.
굉장히 좀 구체적이면서도 실제 있을 법한 이야기 같아서 굉장히 무서운데 아까 그 가나가와현 자체에 굉장히 이런 다양한 어떤 심령 스팟이 있다고 하셨으니까 혹시라도 이 이야기 말고도 다른 이야기가 혹시 또 있을까요?
네. 네. 최근에도 이런 이야기들이 가나가와현에서 계속 들립니다. 최근에 제가 들었던 가나가와현의 이제 귀신 이야기는 2017년에 이시하라시 쪽에 있었던 한 과거의 러브호텔로 사용했던 그 목조 건물이 알 수 없는 화재로 전소되거든요.
네. 네.
전소되는데 이 이시하라시에 있던 이 목조 건물에서는 귀신을 목격했다. 귀신, 유령이 출몰한다는 이야기들이 끊임없이 계속적으로 나왔어요. 계속적으로 나왔고 이 이야기들이 나오는 속에서 이런 이야기들이 떠돌았죠. 러브호텔에서 연인에게 억울하게 죽음을 당했던 여자 귀신이 계속적으로 출몰하고 있었고,
아, 계속 여자 귀신이 나오네요.
예, 10년 동안 그 귀신들은 귀신을 목격했다는 이야기들이 끊임없이 나오다가 알 수 없는 화재로 이게 전소됐다.
네네.
폐허가 된 건물에서
네.
알 수 없는 여자의 웃음소리, 흐느끼는 소리, 그리고 비명소리가 밤에 들려서 그 주변의 인근 주민들이 상당한 공포와 불면증에 시달렸다 그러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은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본의 심령물을 좋아하거나 혹은 그 미스테리 공포 매니아들이 여기를 성지처럼 방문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자기들이 하룻밤을 보내는 것을 일종의 담력 테스트 혹은 일종의 그 뭐랄까요, 자신들의 인증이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서 뭐 영상을 촬영한다든지 여러 가지 행동들을 하고 있어요.
아. 네.
아사히 신문에서 보도된 적이 있었어요.
네.
그럴 정도였고, 그리고
아. 아사히 신문에서 보도가 돼서 더 많이 알려졌겠네요. 그럼 오히려 더.
이 이야기는 일본 내에서는 좀 유명했던 이야기고, 후츠보 터널 같은 경우는 유령이 굉장히 많이 출몰한다라고 알려져 있고, 가나가와현이 어느 정도로 일본에서 심령 스팟으로 인기가 높은지 잠시 설명드리면, 2015년에 가나가와현에 있는 사마교통이라는 택시 회사가 있었어요.
네. 네.
이 택시 회사에서 심령 스팟 투어를 하루 동안 이 택시를 타고 가나가와현의 유명한 심령 스팟들을 한 세네 군데를 이제 방문하는 거예요.
네. 아, 3-4 군데.
네. 근데 상당히 무섭다 그래요. 예를 들면 이제 코즈부 터널 같은데 차를 세워주는 거예요.
네.
택시를 세우는 거예요.
일부러?
예, 택시를 세우고 여기서부터 저기 터널 안까지 걸어 들어가 보십시오.
네. 아, 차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직접 걸어야 되는 거예요?
네. 걸어서 갔다 오세요라고 하면 왠지 등골이 오싹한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귀신이 있다는 걸 알고 가는 거니까.
네.
아, 되게 재밌겠네요.
그 택시기사는 조심하세요라고 얘기하고 차 안에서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일부러.
네. 어느 정도 이제 공포를 극대화하는 장치까지 해주는 거죠.
아, 네.
그런 투어 상품들이 있고 상당히 인기를 많이 끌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심지어는 뭐 방송사나 일본 방송사나 일본 언론사들도 그 택시를 타고 그 투어를 하는 걸 소개해 줄 정도였으니까 상당한 인기 상품이었고, 그만큼 일본인들이 정말 이 가나가와현에 대해서 괴담의 도시, 그리고 소위 말하는 그 심령 스팟의 도시, 이런 식으로 인식을 하고 있다는 걸 뭐 참고로 말씀을 드리고요.
음. 네. 아. 네.
하나 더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런 것도 있겠네요. 왜 그럼 유독 가나가와현은 이런 괴담들이 많은가?
네. 네. 좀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예. 가나가와현에 이런 괴담들이 많다. 그러니까 에도시대 이후부터 이 가나가와현에 뭐 정확하진 않은데 뭐 일본 내에서 혹자는 가나가와현의 괴담을 합치면 100개는 넘을 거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이렇게 괴담이 많은 이유는
네.
굳이 과학적으로 분석을 한다면 가나가와현 지역의 특수한 지형 때문이다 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지형?
여기가 화강암으로 구성된 활단층 지대거든요.
네.
근데 전에 한번 얘기했지만 화강암이나 철강물이 많은 지역에 가면 자기장이 왜곡되는 경우가 있어요. 강물에서 나오는 자기장 때문에 그 지역의 자기장이 왜곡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근데 여러 차례 제가 방송을 통해서 얘기했지만 자기장이 왜곡되고 자기장이 강한 지역에서는 사람이 자신도 모르게 환상이나 환청을 볼 수 있어요.
네.
환상을 보거나 환청을 들을 수 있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자기장이 사람의 두뇌에 영향을 미치고 일종의 착각을 만들어낼 수 있다 라는 게 사실은 이건 어느 정도 과학적으로 검증이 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음.
이거는 호주라든지 뭐 영국, 미국에서도 똑같은 공통된 연구 결과를 내놓거든요.
네. 그런 거에 영향을 더 많이 받는 사람들이 있는 건 아닌가요?
자기장 주파수가 맞는 사람이 있죠. 그 주파수가 맞으면 더욱더 그런 그 자기장 왜곡에 대한 주파수가 좀 더 민감하게 느껴지면 그런 것들이 잘 보일 수 있는 경우가 있고, 실제로 환상과 환청이라고 주장하는 쪽이 있고, 또 일부 심령학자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 자기장의 왜곡으로 인해서 자기장이 뒤틀리잖아요.
네. 네. 네.
왜곡되고 뒤틀리면서 균열이 발생하고 그 균열로 인해서 이승과 저승의 균열이 발생한다.
이승과 저승의 균열이요.
예, 이승과 저승의 균열이 발생하면서 저승에 있던 유령들과 귀신들이 그 틈새로 나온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고, 또 일부는 이 자기장의 균열과 틈새가 발생했을 때 여기서 뿜어내는, 우리가 이제 인간도 자기장과 공명할 수 있지만
아. 네.
저승에 있는 영혼도 그 자기장과 공명하는 유령이나 혹은 귀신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영혼도?
그리고 코츠보 터널이라든지 가나가와현의 터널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화강암 지대란 말이에요. 화강암이 많아요.
네.
근데 1940년대, 30년대, 40년대 여기에 터널을 만드는 공사를 했거든요.
네.
그러면 굉장히 단단한 암반을 다이너마이트 등을 이용해서 폭약을 이용해서 폭파하는 작업을 많이 해야 돼요.
네.
여기서 인부들이 많이 희생됐어요.
아.
이 폭파 작업을 해서. 그러니까 터널 공사를 할 때마다 인부들의 희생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그런 인부들의 희생된 원기로 남았고, 예.
그 원기들의 그게 집합체 같은 그래서
그래서 이제 원혼이 상당히 많은데 자기장의 균열이 생기면
네. 그게 더 악영향을 미쳤던 것 같.
그 틈새로 원기들이 나온다.
그래서 유난히 터널 안에서 원기의 모습이 보이고 확인이 되고.
네. 네. 저는 이제 이 마지막 이야기, 마지막 희생자, 11번째 희생자가 터널 쪽에서 사고를 당했다라는 부분 때문에 터널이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근데 어쨌든 이 가나가와현은 이런 심령 스팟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네. 아, 피디님, 저희 멕시코는 좀 멀죠? 일본을 먼저 찍고 그다음 멕시코로 가는 건 어떨까요? 네. <laughs> 끄덕끄덕 하셨어요?
근데 이게 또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가나가와현의 심령 스팟을 찾아다니는 대학생들이 많은데
네. 네. 혹시 사건 사고가 있었나요?
교통사고가 많이 나요. 그래서 이 젊은 대학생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 도로에서 의문의 교통사고를 당해서 희생되는 경우가 꽤 자주 있습니다.
네.
근데 저는 안 가겠습니다.
그러지 말고 같이 가요.
<laughs> 잡아 끌지 마세요.
<laughs> 같이 가요.
<laughs>
<laughs> 같이 가시는 걸로. 네. <laughs> 정말 오늘 이야기는 제가 내레이션 하면서도 느꼈지만 굉장히 우와 했거든요. 왜냐면 저도 몰랐던 이야기라서 굉장히 새로웠고 솔직히 굉장히 흥미진진했어요.
네.
그리고 지금 설명을 듣고 나니까 굉장히 새로운 곳을 알게 돼서 오늘 굉장히 저는 자료 조사를 조금 더 많이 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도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더 궁금증이 막 생기실 텐데 한번 여러 가지 사진이라든지, 예, 저희가 사진 자료를 준비한 만큼은 보여드릴 수 있지만 혹시 그 밖의 자료들도 직접 한번 찾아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괴담인지 아니면 정말 그 팩트인지 사실인지는 확인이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 가나가와현이 갖고 있는 그 특수함, 그리고 가나가와현에서 일어났고 지금까지 전해지는 여러 가지 괴담들을 통해서 생각해 보면 충분히 있을 법한 이야기다. 이렇게 결론 내드리고 싶네요.
여러분, 더 많은 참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후기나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고요. 제보하시고 싶은 미스테리한 사건, 그리고 또 여러분이 직접 경험한 공포스러운 일들 꼭 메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요미스테리 극장 공식 메일 주소는 tuesmystery@gmail.com입니다. tuesmystery@gmail.com입니다. 화요미스테리 극장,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